동행세일 시작! 시장에 가요. 안심하고 오세요. 코로나십구 전통시장엔 못 들어와요. 꼼꼼한 방역.
환기는 자주 자주, 방역은 구석구석.
마스크는 기본.
시장에서 거리두기 철저하게.
손소독제 충분히.
상품 추천은 손님이 원할 때만.
요리조리 안전한 동행세일 시작.
눈과 입이 호강하는 시장으로 오세요.
바구니에 가득.
좋은 상품은 저렴하게, 경품 행사는 더.
신이 나는 시장.
다양한 행사로 즐겁고 신나게.
마음 푹 안심 쑥.
전통시장에서 만나요.
안전하고 즐겁게. 유월 이십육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대한민국 동행세일 전통시장으로 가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코로나십구 전통시장도 소비자도 안전수칙 지키면서 함께 이겨내요.